자, 22번 글의 요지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도요. 일단은 얘 요지 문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이거예요. 자, 선택지가 어디서 본 듯한 아주 그럴싸한 말들로 포장된 선택지에 현혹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상하게 요지 문제는요. 약간 조금 뭐냐, 되게 그 교훈적인 글이잖아요. 교육적인 글이 좀 많이 나와요. 아, 모든 당연히 시험지에는 다 교육적인 글이 나오는데 일조 시험도 요즘 교육의 일환이니까. 근데 요지 문제가 그런 게 되게 심해요. 아, 시험 답안이면은 한 이 정도 수준의 말이 돼야지만이 아, 답으로서 가치가 있겠지 라고 할 만한 말이 아주 잘 나와 있는 게 22번 요지 문제예요. 근데 절대 여러분 그런 거에 현혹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지문은 있는 그대로 사실적으로만 보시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다? 무엇에 관한 글인가만 집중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문에서 언급하지 않은 내용을 소거하시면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는 유형이 요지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주제 문제의 선택지가 한글로 제시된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번 봅시다. 자, 맨 처음에 무슨 얘기 나오죠? 인터넷 얘기 나오죠? 인터넷은요. 자, it's just a pay. Pay 한다는 얘기는 여러분 일형식 동사로서 그냥 이익이 되다라는 얘기예요. 이익이 되다. 이건 진짜 너무 기초적인 거여가지고 와, 진짜 이런 것도 나오나 싶었어요. 뭐 하는 게 이익이 되냐면, 자, to be a little paranoid. 여기 뭐 나오죠? 편집자. 편집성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편집, 여러분 편집증이라는 얘기가 뭐가 되겠죠? 이것저것 세밀하게 다 꼬치꼬치꼬치 따져야 되고 막 하나하나 다 확인해야 되는 거, 그게 편집증이잖아. 그쵸? But not a lot. 뭐 아주 심하진 않지만은 약간은 좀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예, 편집적이어야 되는 것이 인터넷 할 때는 좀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뭔 소리일까? 자, 왜 그러냐면요. Given the level of anonymity 라는 얘기죠. 익명성이 있으니까 라는 얘기죠. With the all that residents on the internet. 자, 인터넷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익명의 사람들이 되겠죠. 다 실명 안 쓰고, 그쵸? 웬만해서는 실명 안 쓰고 다 무슨 뭐 별명 같은 거 쓰잖아. 그쵸? 그러니까 뭐 하다는 얘기죠? It is sensible to. 뭐 하다는 게 sensible, 사리분별했다는 얘기죠. Question 하는 게, 즉 다시 말하면 question the validity of any data. 그쵸? 어떤 데이터의 그 정당성에 대해서, 야, 이게 즉 쉽게 말하면은 그냥 올바른 데이터냐, 올바른 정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것이 뭐하다? 당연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앞에 있는 말하고 똑같죠. 약간은 편집적인 것이 도움이 된다, 이익이 된다는 얘기는, 그렇죠? 다 따져보는 게 이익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인터넷상에서는 뭐 한다? 다 따져봐야 된다라는 얘기가 다 따져보자. 인터넷에서는 뭐다? 인터넷에서는 뭐 한다? 따져보자라는 얘기가 되겠죠. 따져봐, question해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의문을 가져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일반적으로 it is to our natural instinct다. 그렇죠? 우리의 본능이죠. 언제? When you meet someone coming down sidewalk. 그렇죠? 누군가 이렇게 싹 걸어올 때. 자, to place yourself. 그렇죠? 그렇죠? 이 여러분 있는 쪽으로 쓱 걸어와요. In some manner of 그럼 당연히 뭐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는 in some manner of protective position. 그렇죠? 우리는 당연히 뭘까? 약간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게 되겠죠. 그렇죠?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생판 모르는 이렇게 내가 길을 이렇게 쓱 걸어가고 있으면요. 길이 있어. 내가 이렇게 쭉 걸어가고 있었는데 생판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툭 튀어나와, 툭 튀어나와. 그러면은 저 뭐지? 약간 위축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뭐 심각하게 뭐 좀 약간 좀 뭐냐 위협적으로 생겼다거나 아니면 되게 좀 약간 우락부락 한다거나 어쨌든 간에요. 물론 겉모습만 보고 사람 판단하면 안 되겠지만은 자, 지문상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 especially when they introduce themselves. 그들이 자신을 소개하는데 as having known you. 나를 안대. 난 얘를 모르는데 얘가 나를 안다고 이렇게 막 소개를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럼 당연히 깜짝 놀라겠죠. 뭐 하는 새끼야 이거 하겠죠. 그럼 당연히 일부러 we set up challenges 가 되겠죠. 어떤 뭐란 얘기가 되겠죠? 우리 거기에다가 뭘 더한다? Set up challenge. Set up challenge 한다는 얘기는 뭐 한다는 얘기야? 그렇죠? 어떤 뭐 도전 과제를 set up 설정을 해요. 그 안에서 우리 뭐냐면 individual must validate. 그렇죠? 당연히 그 개인은, 그 사람은, 그렇죠? 저쪽에서 온 사람은 당연히 그 validate 입증을 해야지만 되겠죠. How they know us. 너 나 어떻게 알아? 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 함으로써요? By presenting scenario, 어떤 이야기. 아, 내가 제가 뭐 예전에 뭐 어디 어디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는 사람이에요. 알게 됐어요. 아니면 name or acquaintances. 제 이름을 얘기를 하거나 acquaintance 하면 주변의 지인들. 아, 제가 뭐 아무개 형님 뭐 제가 아, 저 철수 친구예요. 아, 철수 친구인데 지난번에 뭐 어디서 한번 뵌 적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 안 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Or evidence by which to validate. That is photograph. 그렇죠? 어떤 자기를 입증할 수 있을 만한 증거를 제시를 해야지만 되겠죠. 그렇죠? 모르는 생판 모르는 놈이 나 안다라고 하면 너 누구야 새끼야? 이렇게 해서 너 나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지문대로 따지면. 자, once we have received that information, 그런 정보를 받았어요. 어쨌든 이 사람이 제가 아무개 씨를 어떻게 해서 알게 됐다라고 하는 그 정보를 우리가 받았어. 그럼 당연히 gone through with the cognitive validation. 그냥 머릿속에 슥 지나가야 되죠. 이래서 이래서 이렇게 하겠구나 라는 얘기죠. 그럼 당연히 we accept that person as more trustworthy. 그렇죠. 그 정보를 딱 받아들이고 아, 이게 검증이 되면은 믿을 만한 놈이군. 아, 너 걔였구나. 이렇게 알게 된다는 얘기가 되죠. 이런 게 당연히 이제 뭐라는 얘기가 되죠? 예, 뭐 몇 분 안에 일어나게 되겠죠. 맞아. But it is a natural defense mechanism that we perform in the real world. 하지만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일어났는데 이건 당연히 우리가 일반적인 세상에서, 그렇죠? 우리 실제 세상에서 일어나는 방어 기제예요. 하지만 라는 얘기죠. 실제 상황에서는 이렇게 다 검증을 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역접 관계가 등장하고 있죠. 필자가 강조하는 부분이 등장. 여기서부터 이제 요지가 나온 거예요. 자, 근데 virtual world, 그렇죠? 인터넷에서는요. 인터넷에서는 어떻다고? 다 익명성이라고 했죠. 자, 인터넷에서는 뭐다? 익명성이 보장되는 곳이잖아. 모른다고. 딴 새끼들 누군지 모른다고. 딴 새끼들, 다른 사람들 누군지 모른다고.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we have a tendency less defensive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는 less defensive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there appears to be non-physical threat to our well-being. 그렇죠. 내가 딴 사람이 나를 알든지 말든지 나한테 직접적인 위협이 가해지지 않잖아. 뭐 랜선 타고 와가지고 나한테 무슨 뭐 위협을 가할 것도 아니고 뭐 그렇잖아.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인터넷에 막 악플 달고 막 서로 조롱글 올리고 막 그런 일이 왜 벌어지겠어? 나한테 당장에 위협이 없으니까. 근데 실제적으로 사람 얼굴 면전 앞에서 막 그렇죠. 막 어떤 연예인한테 좀 뭐 좀 웃기게 생긴 연예인한테 그냥 막 어머 너무 웃기게 생겨가지고요. 막 그렇죠. 뭐 온갖 막 조롱글 그 바로 앞에 면전에다가 그렇게 할 수 있겠냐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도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잖아. 그렇죠. 자, 그럼 이게 글의 요지가 뭡니까? 그렇죠. 인터넷에서는 <laughs> 그렇죠. 나한테 위협이 없으니까는 그냥 막 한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실제 상황에서는 그렇지 않으니까 내가 약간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방어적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잘 봅시다. 표현의 자유 아니죠? 맞아. 표현의 자유에 대한 얘기 없었잖아. 검증하는 이제 신뢰도를 검증하는 기술에 대한 얘기야? 신뢰도 검증 기술에 대한 얘기 아니잖아. 현실에 달리 이게 자유로운 정보 공유, 정보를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아니잖아. 안전한 인터넷 환경 추구에 이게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자는 얘기야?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그렇죠? 방어 기제가 덜 작동하는 가상세계에서는 신중한 정보 검증이 중요하다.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실제 상황에서는 그렇죠. 내가 방어 기제가 있으니까 그렇죠. 얘가 나는 생판 모르는 놈인데 나 안다라고 하면 너 뭐야 이 새끼야. 다 꼬치꼬치 캐물어가지고 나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하는데 인터넷 상에서는 뭐란 얘기가 되겠죠? 실제적으로 나한테 직접적인 위험이 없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안 한다고. 그러니까 뭐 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실제 세상에서 다른 사람한테 정보 검증을 하듯이 정보 검증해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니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한다 치더라도 그렇죠? 지문의 내용이 무엇에 관한 글인가에만 집중을 하시고 나머지 1, 2, 3, 4가 아예 진짜 본문 자체에서 아예 언급을 하고 있지 않은 얘기잖아. 그렇죠? 본문 자체에서 아예 언급을 하고 있지 않잖아. 근데 여러분 어디선가 보다 교과서에 나오는 그럴듯한 말로 포장된 선택지. 여기 보면 어디 있어? 뭐 인터넷 정보 신뢰도 뭐 이런 얘기 나오고 뭐 익명성 어쩌고 저쩌고 나오니까 그치, 표현의 자유가 남용될 수도 있겠지. 아 그러니까는 이 내가 뭐냐 나한테 직접적인 위험이 없으니까는 내가 그치 막 표현의 자유랍시고 남들한테 막 악플 달고 막 이럴 수도 있겠지. 아니 그런 얘기가 아예 없잖아. 그쵸? 아, 그치. 보안 프로그램 설치를 해야 되겠지. 나한테 뭐냐 위협이 내가 난 실제 상황에서 내가 검증을 할 수 있지만은 인터넷상에서 내가 검증을 할 수 없으니까는 검증을 할 수 없으면은 미리 차단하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시면 안 된다고요. 지문 밖에 나가서 다른 상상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예 언급하지 않은 내용을 소거하시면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는 문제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22번 질문 여기까지 봅시다.